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집, 그 집은 어떤 복을 받게 될까요? 오늘은 오벧에돔의 복, 하나님이 그 가정에 임하셨던 이야기를 함께 묵상합니다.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벧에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벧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언약궤를 옮기던 중 웃사가 죽자 다윗은 두려워 멈춰 섰습니다. 그때 아무도 나서지 못했지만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가 바로 오벧에돔이었습니다. 그는 두려움보다 경외심으로 하나님의 궤를 자기 집에 모셨습니다. 그 결과 단 세 개월 만에 그의 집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오벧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셨다. 이 복은 단순한 재산의 증가가 아니었습니다. 그의 집에는 평안과 화목, 질서와 기쁨이 넘쳤습니다. 하나님이 머무시는 가정은 그 자체로 천국의 모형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의 일터에도 복을 주셨습니다. 역대상 이십육 장에 보면 오벧에돔의 아들들과 손자들이 능력 있는 자, 큰 재능을 가진 자로 기록됩니다. 그의 가문은 성전의 문지기와 재정관리자로 세워졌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손으로 하는 일마다 형통하게 하신 것입니다. 이는 다 큰 능력을 가진 자요, 그 집의 장자가 되는 자라. 그의 일은 단순한 노동이 아니라 예배의 연장이었습니다. 그는 일 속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오벧에돔은 성전의 문지기로 찬양대의 한 사람으로 세워졌습니다. 그의 섬김은 한순간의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억하신 평생의 부르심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모시는 사람은 복을 받는 자일 뿐 아니라 복의 통로가 됩니다. 오벧에돔의 신앙은 세대를 넘어 흘러갔습니다. 그의 아들들과 손자들이 성전을 지키며 신앙의 유산을 이어갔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뢰가 있나니 그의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 그의 경외심이 자녀들의 피난처가 된 것입니다. 그의 이름은 다윗 시대를 넘어 느헤미야 시대까지 기록됩니다. 하나님은 그를 임재의 수호자, 경외의 모델로 높이셨습니다. 사람의 명예는 사라지지만 하나님 앞에 이름은 영원히 남습니다. 오벧에돔의 복은 하나님의 임재를 마음으로 모신 사람이었습니다. 웃사는 궤를 손으로 만졌지만 오벧에돔은 궤를 마음으로 모셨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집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머물고 그 임재는 세대를 이어 복이 됩니다. 여호와께서 오벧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오늘 우리의 가정도 그 임재가 머무는 오벧에돔의 집이 되기를 소망합니다.